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 연중제 삼십 주일입니다. 연중제 삼십 주일 가해 일독서는 탈출기 이십이 장, 탈출기 이십이 장. 네, 오늘 복음에 따라서 일독서는 움직인다 그랬죠? 음. 탈출기 이십이 장 이웃사랑입니다. 이웃사랑. 이방인을 억압하거나 학대해서는 안 되고 과부나 고아도 억눌러서는 안 된다. 가난한 이들에게 돈을 꿔줬다면 이자를 물려서도 안 된다. 이웃의 겉옷을 담보로 잡았으면 빨리 돌려주라. 이웃사랑입니다. 이웃사랑. 탈출기 이십이 장. 예, 탈출기 이십이 장이 언제 나왔나? 예, 마이너스 구백오십 년 이후에요. 어, 대단하죠, 그죠? 어, 그 시대에 이웃사랑에 대한 것을 생각할 수 있다는 게, 그거를 법으로 정했다는 게 참 대단하죠, 그죠? 네. 자, 그래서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와 또 가난한 사람이 되어서 시편 십팔 편을 읽어봅니다. 본인이 자기가 이방인 또는 고아 또는 과부 또는 가난한, 물질적으로 가난한 사람이 되어서 시편 십팔 편을 읽어보면, 아, 내, 바로 내 상황이구나. 그렇게 해서 시편 십팔 편을 한번 쭉 써보시겠습니다. 가난한 사람이 돼서. 자, 이 독서는 데살로니가 일서. 네, 데살로니가 일서, 데살로니가 일서니까, 네, 데살로니가 일서, 갈라티아서, 고린도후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고린도후서, 로마서 일곱 개 안에 들어가니까, 어? 바오로 친서네. 그죠? 바오로 일곱 친서. 네. 오늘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음. 마태복음 이십이 장. 하나님 사랑과 이웃사랑, 사랑의 이중계명입니다. 사랑의 이중계명. <coughs> 자, 그러면 성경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탈출기 이십이 장. 네, 탈출기 이십이 장. 네, 도둑이 집을 뚫고 들어가다가, 이렇게 도둑, 예, 도둑질한 자. 야, 성경에 이런 게 다 나와. 도둑질한 자. 그 다음에 남의, 남의 재물에 손해를 끼친 자, 손해배상법, 이런 법들이 나온단 말이에요. 이런 법이 도대체 뭐냐? 법이 뭐냐? 이거는 여기 어, 그 안에 드러났구나. 참. 이 법은 처녀를 범한 자에 대한 법, 그 밖에 사형에 처할 죄인. 자, 이, 이 법이 손해배상법, 약자보호법 이런 거 있죠. 약자보호법. 오늘 일독서는 약자보호법인데, 약자, 이방인, 고아나 과부, 그리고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 약자, 그들을 보호해야 한다가 탈출기 안에 들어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오경의 구절을 보면, 자, 이게 지금 어디쯤 와 있는가를 보면, 자, 탈출기 이십이 장이니까 이십, 탈출기 이십은 여기, 탈출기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은 여기에요. 네? 계약법전. 아, 계약법전이구나. 자, 신명기 법전이라고 하긴 좀 그렇고, 신명기 그리고 계약법전, 성결법전은 바빌론 유배 이후에 편집되었고 이렇게 구성이 되었고, 신명기 십이에서 이십육 원신명기는 마이너스 칠백오십 년경에 마이너스 칠백오십 년경 요때, 요, 요때쯤 돼서 엘리야, 엘리사, 특히 호세의 영향을 받아서 북왕국의 개혁가들이 예, 북왕국의 율법을 만든 것이 원신명기입니다. 원신명기. 그런데 요 계약법전은, 이 계약법전은 언제쯤 만들어졌을까? 학자들이 추정컨대 솔로몬 이후일 것이다, 이렇게 보는 거예요. 솔로몬 이후에 이제 왕정이 생기면서 법이 필요하겠죠. 주변에 함무라비 법전, 여러 가지 법전을 해서 어, 구백오십 년경에, 구백오십 년경부터 팔백오십 년 요 사이에 예, 법전이 만들어지지 않았을까. 그러니까는 신명기, 원신명기보다 훨씬 더 먼저 만들어진 것이 뭐다? 요거다.
그래서 구백오십, 팔백오십쯤에, 구백에서 팔백오십쯤에 이것이 어, 계약법전이 덩어리로, 법전 덩어리로 형성이 됐고, 칠백오십 년경에는 원신명기, 그 다음에 한 오백오십 년 그 이후일까요? 예, 오백 년 요때 예, 제이성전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 어떠한 것들이 예, 제사에 관한 규범이 필요하겠죠. 성결법전, 예, 그런 것들은 여기 바빌론 유배 이후로 봅니다. 예, 그래서 그런 것이, 그런 것들이 덩어리들이 쭉 있다가 마이너스 육백이십이 년에, 네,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육백이십이 년에 요시야 종교개혁 때, 요시야 종교개혁 때 일단은 원신명기를 기준으로 해서 신명기 역사서가 편집되고, 바빌론 유배 이후에 오삼팔 년 이후에 예, 신명기 역사서 앞에 요게 붙습니다. 세 가지가. 네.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붙을 때 그때 요 탈출기를 무엇을 기준으로 할까, 그래서 여기에 붙였다는 거죠. 여기, 여기 이 안에 탈출기 이십 장에 여기 신명기가 들어가고, 예, 그리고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에 계약법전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레위기 십칠에서 이십육 개는 성결법전이 들어가고, 예, 그렇게 해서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 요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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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건 이미 육백이십이 년부터 육백팔 년까지 어, 일 차 편집이 됐고, 바빌론 유배 중에 다시 수정이 됐고, 어, 그 다음에 한 번 더 되고, 최종적으로 마이너스 사백에 이렇게 되면서 반으로 잘라진 겁니다. 자, 그런데 이 덩어리들은 팔백오십 년, 구백오십 년경에 이미 덩어리가 있는 거예요. 어, 이런 법전 덩어리들이 이렇게 있고, 전승으로는 탈출 전승, 시나이 전승, 광야 전승, 전승들이 있는 거를 모아가지고 이 바빌론 유배 후에 요 앞에 신명기 역사서 앞에 탈출기, 레위기, 민수기를 붙였다가 최종적으로 출애굽의 하느님에 대한 보충 설명이 필요해서 기원사와 성조사를 하면서 창세기가 최종적으로 맨 나중에 붙게 됩니다. 그러면서 어, 마이너스 사백오십에 느헤미야 개혁 이후에 축제가 다 형성이 되면서 축제가 다 하느님의 지시로 됐다고 이 안에 다 들어가는 거죠. 축제가 파스카 축제, 또 주간절 축제, 초막절 축제, 이런 것들이 이제 법으로 정해지면서 그것이 문헌화 되고 세팅이 딱 됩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사백에 <coughs> 최종적으로 반이 잘라지면서 다섯 개가 토라, 오경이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오경 안에 있는 탈출기를 우리가 지금 공부하니까 그렇게 근데 원래 덩어리들이 쭉 있다가 전승들이 있다가 일 차로 신명기 역사서, 이 차로 토라의 앞부분, 최종적으로 창세기, 그리고 한참 수정작을 거쳐갖고 마이너스 사백에 최종적으로 이것이 되면서 에즈라가 이걸 읽어주고 있죠. 여기에 역대기의 역사서를 보면 역대기상, 역대기하, 에즈라, 느헤미야 보면 마이너스 사백 년경에 이거를 어, 에즈라가 읽어주고 있어요. 이, 이 내용들을. 그거 보면 그 전에 이렇게 많은 수정작을 거쳐갖고 이때쯤은 최종적으로 완성됐을 거라고 추정을 합니다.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오늘 탈출기 이십이 장인데, 예, 탈출기 이십이 장 이십 절 이하 이 내용이, 예, 약자보호법이 마이너스 팔백오십 년에 이미 세팅이 된 거인 거죠. 어, 대단하죠, 그죠? 어, 그 이십에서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요거, 요게 계약법전인데 계약법전 안에 약자보호법이 있는 거 있죠. 어, 마이너스 팔백오십에 벌써 이방인이나 뭐 고아나 과부나 소외된 사람들을 보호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대단하죠? 음. 그래서 우리 새벽반 학생들은 내가 이방인이거나 또는 고아거나 과부거나 특히 이제 가난한 사람이 됩시다. 가난한 사람. 네, 그래서 의지할 데가 별로 없어. 하나님밖에. 그런 마음으로 시편 십팔 편을 예, 자기 마음이 돼서 읽어본다. 자기 마음이 돼서. 예, 그래서 예, 내가 지금 힘들고 어렵고 예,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 주님, 저는 주님을 사랑합니다. 오직 주님만이 저의 힘이십니다. 주님은 저의 반석, 저의 산성, 저의 구원자, 저의 하나님. 이 몸 피신하는 저의 바위, 방패, 구원의 뿔, 성체이십니다. 제가 주님을 불렀을 때 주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곤경 중에 제가 주님을 부르고 주님께 도움을 청하였더니 주님께서 제 목소리를 들으시고 제 도움 청하는 소리가 주님의 귀에 다다라서 그래서 제가 주님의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어찌 감사 찬미 찬양 아니 드릴 수 있겠습니까? 주님께서 높은 데서 손을 뻗쳐서 나를 붙잡으시고 깊은 물에서 저를 끌어내셨습니다.
저의 힘센 원수에게서, 나보다 강한 적들에게서 저를 구원하셨습니다. 환난의 날에 그들이 나를 덮쳤지만 주님께서 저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저는, 저는 주님의 길을 지키고 주님의 모든 법규를 앞에 두고 그분의 규범을 절대 물리치지 않고 주님께 충실한 삶을 살았습니다. 네. 깨끗한 마음으로 주님을 대했습니다. 주님, 당신의 가련한 백성이오니 주님께서 저를 구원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길은 결백하고 주님의 말씀은 순수하고 주님께서는 당신께 도움을 청하는 모든 이에게 방패가 되십니다. 진정 주님 말고 누가 하느님이시며, 예, 주님 말고 누가 저의 반석이 되어 주시겠습니까? 진정 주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이십니다. 주님은 살아계신 하느님이십니다. 당신께서 제 원수들에게서 저를 구원하시고 저를 드러높이셨으며 저를 해방시켜 주셨습니다. 그러니 제가 주님을 찬송하고 당신 이름의 찬미 노래를 부르고 그렇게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감사 찬미 찬양 드립니다. 구원과 승리에 대한 노래다. 십팔 편, 십 편, 십팔 편은 예, 굉장히 힘들고 어려운 상태에서, 예? 힘들고 어려운 상태에서, 예, 여기, 여기, 여기. 예, 학대받고, 억압당하고, 억눌림 당하고, 예, 돈도 없어서 꼬아야 되고, 예, 갚을 길이 없고, 예, 그리고, 어, 겉옷을 담보로 해서, 예, 뭔가를, 어, 곡식이나 이런 것들을 빌렸어. 예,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상태에서, 예, 계약법조는 이게 약자를 보호해야 한다는 법인데, 그 보호받아야 될 사람이 되어서, 예, 십 편, 십팔 편을 한번 쭉 써본다. 그런 마음이 돼서, 예. 그런데 거기서 저를 건져주셨으니 주님, 제가 감사 찬미 찬양 드립니다 하는 시인이 돼서 쭉 한번 오십일 절까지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십 편, 십팔 편, 그죠? 네.
쭉 그리고 성무일도 시편도 한번 쭉 써보시고 천천히 쓰세요. 예, 숙제하려고 막 빨리 쓰지 말고 한 줄 쓰고 묵상하고 한 줄 쓰고 묵상하고, 예, 천천히. 예, 그래서 어, 천천히 숙제 내세요. 음, 내일 전까지 내시면 됩니다. 자, 테살로니카 일서 일 장, 예, 테살로니카 일서니까 테살로니카 일서니까 바오로 친서예요. 바오로와 실바누스와 티모테오가 테살로니카 공동체에게 보낸 편지입니다. 그래서 예, 편지 앞에 이 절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얼마큼 감사드려요? 이만큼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이 절부터 십 절까지는 한 문장입니다. 한 문장. <coughs> 주님께 감사드립니다. 그 편지를 어디서 쓰고 있는가? 이 차 선교여행을 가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또 이제 여행을 또 가봐야죠. 엇그저께 경주를 갔지만 또 우리 사도 바오로와 함께 이 차 선교여행을 가보겠습니다. 자, 가볼까요? 이 이 차, 일 차는 빨간 거고 이 차는 파란색. 음. 자, 안티오키아를 출발해서 타르수스, 데르베, 리스트라, 이코니온, 피시디 안티오키아, 앙키라로 갔다가 이렇게 트로아스로 갔다가 필리피로 갔다가 테살로니카로 갔다가 그 다음에 도망가야 돼요. 이렇게 도망가서 어디로 가냐면 코린토에 가 있어요. 코린토. 예, 코린토에 갔다가 예, 테살로니카에서 복음을 전하다가 한 삼 개월 만에 이제 쫓겨났어요. 어, 거기에 과격파 유다인들이 막 돌멩이 들고 쫓아오니까 안 되겠다, 피하자. 네, 그래서 베로이아로 갔습니다. 베로이아까지 쫓아와. 그래서 아예 안 되겠다. 그래서 아테네 갑니다. 테살로니카도 어디냐면 여기 있죠, 그죠? 여기 테살로니카. 테살로니카. 여기는 필리피, 테살로니카. 그죠? 저는 여기 보고 여러분은 거기 보고. 자, 여기 코린토에서 코린토에서 테살로니카로 편지를 이렇게 보내는 것입니다. 편지를. 너무 너무 거시기 하구나. <laughs> 네. 여기 코린토에서 테살로니카로 편지를 보내요. 네. 그래서 보낸 편지의 내용은 주님께 감사드린다. 왜 감사드린다? 예. 테살로니카 신, 신자들이 환난 속에서도 어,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들이고 주님을 본받는 사람이 됐기 때문에 감사드린다. 주님을 본받는 사람. 그리고 주변의 신자들에게 모범이 되었다. 본보기가 되었다. 그리고 테살로니카 신자들의 믿음이, 주님께 대한 믿음이 널리 알려졌다. 그 믿음은 뭐냐면 우상을 버리고 살아계신 참 하느님을 섬기게 되었다. 그리고 주님을 기다린다. 주님께서 다시 오실 것을 기다리고 있는 그런, 그런 상황이 돼서 진심으로 감사드린다. 힘들고 어려운 중에서도 주님의 말씀을 기쁨으로 받아들이고, 그리고 복음적 충실성의 삶을 살고, 그러한 믿음이 마케도니아 지방과 아카야 지방, 필리피, 테살로니카, 베로이아 그쪽의 사람들과 코린토 사람들에게까지 전해졌다는 거죠. 그들은 옛날에 우상을 섬겼지만 그걸 다 버리고 살아계신 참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하나님을 섬기게 되었다. 그리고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있다. 그게 바로 모범적인 삶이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감사드린다는 내용이 테살로니카 일서 앞부분 감사. 자, 오늘 복음을 보면 복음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마태복음 이십이 장. 자, 가장 큰 계명. 네. 율법이 있는데 율법이 육백, 육백십삼 가지의 어, 당시에 예수님 당시에 지켜야 할 법이 있는데 육백십삼 가지 중에 가장 으뜸가는 계명은 무엇입니까 하는 거예요. 육백십삼 가지 중에서. 예, 그러자 주님께서 온 마인드를 다해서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 그리고 또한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일 번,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 번 이웃을 사랑하라. 이게 가장 큰 계명이다. 어, 그래요? 그게 어디 있는데요? 어디 있긴? 신명기 육 장, 육 장 오 절에 있어요. 신명기 육 장 오 절에 첫 번째 계명 신명기 육 장 오 절, 너희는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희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하느님을 사랑해야 한다. 두 번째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내 이웃을 자신처럼 사랑해야 한다.
신명기 육 장 오 절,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두 가지가, 예, 여기가 신명기 육 장 오 절이고 일 번이, 이 번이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요거 두 가지를 합쳐갖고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 사랑의 이중계명입니다. 사랑의 이중계명. 하느님을 사랑하고 하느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하라. 그것이 육백십삼 가지 중에서 가장 큰 계명이다. <clears throat> 육백십삼 가지 중에서 해라, 하지 마라 하는, 예, 규정이 있는데, 하지 마라 하는 것이 삼백육십오, 예? 삼백육십오, 삼백육십오 개는 하지 마라 하는 거고, 어, 이백사십팔, 이백사십팔 개는 해라 하는 거예요. 하라, 하지 마라. 여기는 하라는 거죠. 사랑하라. 내 마음을 다하고 내 목숨을 다하고 내 주님을 사랑하라. 하라. 어, 이백사십팔 개 중 들어가요. 이웃을 자체로 사랑하라. 하라. 뭐 하지 마라. 하지 마라는 것도 있죠. 예. 도둑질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는 거는 삼백육십오 계명이나 되고, 해라. 이웃을 사랑하라. 하느님을 사랑하라. 하라. 한 것은 이백사십팔, 이백사십팔 개. 삼백육십오 개, 이백사십팔 개 중에 제일 으뜸가는 계명이 무엇입니까? <clears throat> 두 가지다. <clears throat> 첫째, 신명기 육 장 오 절 <clears throat> 온 마인드를 다해서 <clears throat> 주님을 사랑해야 된다. 두 번째, <clears throat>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예, 레위기 십구 장 십팔 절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주님을 사랑하는 그 사랑으로 이웃을 사랑해야 된다. 그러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반드시 이웃을 사랑한다. 같은 거다. 이 두, 두 계명은 같다. 하느님을 사랑하는 사람은 이웃 사랑으로 그 사랑이 나타나고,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은 곧 그 사람은 주님을 온 마인드로 사랑하는 것이다. 이것이 가장 큰 계명이다. 가장 큰 계명이다. 음. 그래서 예. 마태복음 이십이 장 오늘 묵상을 하셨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시월 이십구일 연중제 삼십 주간, 내일은 삼십 주간 월요일, 월요일은 월요성경 있습니다. 월요성경. 루카복음, 루카의 특수사료 공부하니까 루카복음 공부하러 오시고, 그 다음에 십일월 이일은 요한계문헌, 어, 요한복음 일 장부터 십이 장 앞부분 주로 어, 표징에 대한 거 하고, 서간도 좀 보고, 성경 본문, 요한묵시록의 중요한 부분 보고, 이렇게 성경 본문 비정 하시겠습니다. 네, 많은 참여를 바랍니다. 그리고 십일월 사일부터는 사십 일 복음 묵상. 네, 봉헌식은 십이월 십육일에 봉헌식 합니다. 십육일에 봉헌식 하니까, 그리고 여기는 고해성사를 좀 할까요? 고해성사. <coughs> 그래서 토요일은 뭐 성탄도 됐으니까 십이월 구일은 참회예절과 고해성사를 하고 사십 일 복음 묵상을 쭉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죠? 네. 고해성사니까 예수님 알기, 성모님 알기, 자기 자신을 알기, 죄에 대한 묵상, 이렇게 해서 쭉 한번 어, 다시 한번 사십 일 복음 묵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시월 이십구일 월요 일요일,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 연중제 삼십 주일을 맞아서 탈출기 이십이, 예, 시편 십팔 편, 데살로니가 일서, 또 마태복음 같이 묵상을 하셨고, 예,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의 입장이 돼서 시편 십팔 편을 성경 시편과 성무일도 시편을 한번 쭉 한번 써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내가 그런 상태가 돼서 예, 주님의 도움을 청해서 주님으로부터 건진받고, 또 그렇게 된 사람, 힘들고 어려운 사람, 우리 곁에 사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에 대한 우선적 사랑을 우리도 베풀어야 할 것입니다. 네, 시월 이십구일 일요일 연중제 삼십 주일을 맞아서 우리 새벽반, 새벽반 네 시 반에 이렇게 공부, 이렇게 오늘 독서와 복음 공부해 보셨습니다. 강론이 아니라 공부예요. 공부, 성경 공부. 네, 오늘 하루 잘 지내시고, 네. 네. 자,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